함평 천지휴게소 충전 중. 수소차 충전?
따라다라따. 침침대 있어. 아, 좀 더워.
에어컨, 에어컨 틀 수 있으면 빨리 틀어라. 오만 원.
응, 근데 하나도 없네, 진짜 사람이.
응?
사람이 다 우리 거야?
<laughs>
나 소시지 잼. 어머, 뭐해?
진짜 물이 좀 있어야 기름이 떨어져도.
이거 엄청 많이 나, 마늘 소스. 와,
와, 푹 올라온다.
와, 너 불 끄네?
기름이 막, 기름이 막 올라온다.
음, 나 그거 하지마, 아파, 이거.
어, 조금 높이로 갈래, 그죠?
이게 몸이 붙었어.
와.
아니, 저.
무빙밥이다.
망했다.
왜? 죽었어?
오, 역시 빨라.
이중사. 숨소리가 들리는데?
뭔가 쭈둑 소리가 나고. 없는데? 이런 거 보면 되는 거 아니야?
올라왔다.
어, 나와, 나와. 형아 볼 거야. 아!
하지마. 그렇게 형한테.
와, 나 형아 쪽으로 있어.
서인하고 형하는 거 방해하고 그래.
너 딴 데 파. 서현이랑 나랑 대결하자. 누가 더 물고기 먼저 찾나?